안녕 자기들아, 쪼하영입니다. 나 앞머리 한번 내려봤는데 어때? 앞머리를 이렇게 잘랐어. 좀 더 상큼해 보이는 그런 느낌스 하고 싶어가지고. 무튼 앞머리를 그루프를 때 해가지고 조금 있다가 내가 더 예쁜 예쁜 앞머리를 한번 보여줄게. 오늘은 바로 이거 한번 보여줄게. 컬러가 진짜 와, 이거 다 내 거잖아 하는 컬러만 다 있어. 진짜 깜짝 놀랐잖아. 약간 나를 저격한 그런 그런 컬러들? 약간 이거 나보고 사라고 좀 만든 게 아닌가? 약간 그런 느낌이 계속 들더라고. 이게 나는 쉬머한 펄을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인데 다 매트해. 다 매트하고 포인트로 이렇게 펄 줄 수 있게 약간 글리터 두 개 땅땅 이렇게 있고, 근데 심지어 글리터가 또 예뻐요. 어, 그럼 어떡해? 사야지. <laughs> 그리고 게다가 이 웨이크메이크 이번에 이 팔레트 진짜 너무 잘 만든 것 같은 게 약간 이게 진짜 풀 메이크업이 다 가능한 섀도우 팔레트거든? 이렇게 지금 길게 직사각형 두 개 있고 보여? 이거는 블러셔로 사용할 수도 있고 이건 또 쉐딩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대. 너무 괜찮지 않아? 근데 블러셔나 뭐 쉐딩 이런 것도 사용할 수 있는데 그냥 눈두덩이에 올려도 되니까 여러 가지 색깔로 이제 색조합을 할 수 있는 거지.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하기가 굉장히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진짜. 그리고 색조합을 진짜 이거 어떻게 색조합을 해야 되지? 라는 고민을 안 해도 될 정도로 약간 이런 식으로 눈 아이 메이크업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아이 메이크업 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가로로 이런 식으로 아이 메이크업 해도 되고 또 이런 식으로도 조합 딱 할 수 있고. 와, 진짜 너무 똑똑한 거 아니야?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하지? 그래서 내가 이걸로 진짜 그냥 편하게 그냥 막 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한번 보여줄게. 일단은 내가 지금 눈썹이 살짝 지워졌거든? 근데 눈썹이 지워졌다. 그러면은 눈썹 펜슬을 안 써도 되고 바로 요 쉐딩 컬러로 바로 채워줄 수 있는 거지. 그냥 이렇게 동그란 아무런 브러쉬로 쉐딩을 이렇게 묻혀가지고 눈썹에 이렇게 그려줄 거야. 그러면 이렇게 또 쉽게 채워지쥬. 아, 진짜 너무 이번에 잘 뽑았다. 웨이크메이크 칭찬해, 칭찬해. 그냥 살짝 지워졌으니까 이렇게 호다닥 채워주면 된단 말이지. 그러면서 노즈 쉐딩도 해주는 거지. 이렇게 살짝 채워주면 되긴 한데 살짝 쉐딩이 좀 노란기가 돈다. 그게 살짝 좀 아쉽스. 노란기가 도니까 살짝만 지워줘야겠다. 노란기가 돌아도 쉐딩은 해줄 수 있지. 노즈 쉐딩 뾰족하게. 아니 이거 진짜 풀메가 다 될 것 같다니까 리얼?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얼굴도 쳐줄 수 있겠지. 이렇게 좀 작아서 브러쉬가 좀 묻는 양이 좀 적긴 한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쉐딩을 또 해줄 수가 있단 말이지.
와우, 진짜 간편하다. 쉐딩 벌써 끝! 이제 나 섀도우 할게. 섀도우를 뭘 하는 게 좋을까? 너무 행복한 고민인데? 아니 색깔이 너무나 예뻐가지고 진짜 너무 좀 행복한 고민이다. 야. 이걸 한번 해볼게. 이거 약간 짙은 느낌이 조금 드는 살구빛 컬러거든? 손가락으로 보여주면은 약간 이런 베이지 베이지? 이걸 눈두덩이에 발라주는 거지. 여기 눈알을 이렇게 만져봤을 때 딱 눈알까지 거기까지만 발라줄 거야. 이렇게. 와, 좀 색깔도 이렇게 잘 보는 야? 오, 예쁜데 눈 밑에도 이렇게? 어, 색깔이 진짜 예쁘다. 음. 음. 그리고 약간 지금 오렌지 코랄 느낌 나는 거 있잖아. 이런 거를 약간 반달 모양 브러쉬를 이렇게 묻혀가지고 애교살 살짝 상콤미를 넣어주는 거지. 어, 색깔 진짜 예쁘다. 조합이 그냥 아무거나 막 발라도 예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눈 밑에만 살짝 더 붉은기를 딱 줘가지고 웃을 때 <laughs> 이렇게 약간 좀 도화기를 살짝 이렇게 주는 거지. 그다음에 음영! 이거랑 이거랑 나는 섞을게. 왜냐면 나는 너무 붉은기만 들어가는 그런 음영을 주면 눈이 좀 많이 부어 보이더라고. 그래서 브라운이랑 와인이랑 같이 약간 좀 섞으면 훨씬 더 좀 부드러워 보이면서 좀 약간 음영이 조금 있어 보이거든? 그래서 나는 금방 했던 이 쉐딩이랑 이 브라운이랑 해서 음영을 대충 이런 총알 브러쉬로 쌍꺼풀 있는 라인에만 살짝 주는 거지. 이런 식으로 정말 데일리하게 깊은 음영 따윈 주지 않아. 밑트임도 데일리하게. 아, 너무 예쁘잖아. 어때야? 살짝 살구빛도 돌면서 브라운도 느껴지면서 약간 와인도 느껴지는 그런 느낌. 뭔지 알겠니? 이렇게 음영을 살짝 줘봤어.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이게 컬러가 살짝 흰기들이 다 돌아가지고 한 번 했을 때 음영이 나오지 않거든? 그래서 되게 자연스럽게 해줄 수가 있어. 양 조절을 실패할 그런 두려움? 그런 게 없지. 괜찮은 것 같아. 진짜 좀 메이크업 초보자들한테 되게 추천하는 팔레트. 음, 한 일단 이 정도로만 하고 eyeliner랑 마스카라를 한번 해볼게. 왜냐하면 이제 난 펄을 일단 발라주고 싶은데 eyeliner랑 마스카라를 일단 먼저 하고 글리터를 바르는 게 훨씬 좋거든? 왜냐면 eyeliner랑 마스카라 해놓지 않고 글리터를 바르고 eyeliner랑 마스카라 하면은 그게 많이 뭉치고 eyeline 이런 데 글리터가 묻어서 유통기한이 좀 짧아진다고 해야 되나? 좀 오래 쓸 수가 없어. 그래서 eyeliner랑 마스카라를 오래 쓰려면은 글리터를 조금 이따가 발라주는 걸로. eyeliner는 릴리바이레드 스테리 아이즈 나인 투 나인 젤 라이너 이 번 글램모카. 이거 진짜 안 번진다? 이거 펜슬로 된 젤 아이라이너거든? 그리고 여기 그 샤프너 같은 것도 이렇게 내장돼 있어서 좀 뭉툭해진다 싶으면은 다시 샤프너 이렇게 뾰족하게 깎아주면, 나는 미리 깎아뒀거든? 이걸로 점막도 채워주고 꼬리도 빼주고 점막을 이렇게 채워주는 거지.
꼬리를 이렇게 대충 아무렇게 대충 아무렇게 뺀 다음에 필리밀리 오일일 브러쉬. 이게 eyeline 꼬리 빼기 진짜 좋은 브러쉬거든? 이게 뾰족하고 샤프해가지고 싹 빼기가 엄청 편해. 이런 납작하고 조그만한 브러쉬가 있다면 하나를 준비해주길 바래. 그래서 꼬리를 내가 원하는 만큼 빼주는 거지. 이런 식으로. 아니 근데 손톱으로 많이 이렇게, 이렇게 빼더라고. 근데 그렇게 하면은 눈 이쪽 눈가는 진짜 피부 약해가지고 금방 주름 생기고 엄청 약해지거든? 그리고 손톱으로 하면은 예쁘게 잘 안 빠져. 그래서 이런 브러쉬로 빼는 게 훨씬 더 잘 될 거야. 아이라인을 너무 대충 그렸어. 너무 너무 조금 조금만 그려가지고. 오늘 살짝 좀 착해 보이고 싶어서 꼬리를 한번 <laughs> 내려봤어. 오늘 좀 순둥순둥한 그런 느낌 있어. 앞트임. 이렇게 착한 느낌. 어때? 뚝 끊어질 듯한 이런 eyeline 참 내가 싫어하는 eyeline. 난 뾰족하게 하는 걸 좋아해. 됐나? 이런 착한 눈매. 난 참 착한 눈매를 좋아하는 것 같아. 좋아 좋아. 난 마스카라를 해볼게. 마스카라는 코드 글로컬러 피 픽싱 마스카라 디테일 컬링. 이렇게 마스카라 액이 많이 안 묻을 수 있는 이런 깔끔한 이런 어플리케이터가 깔끔한 마스카라, 깔끔한 속눈썹이 나온다고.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내 속눈썹처럼. 아니, 마스카라 하긴 했는데 그냥 내 속눈썹처럼 정말 자연스럽게 마스카라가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이지. 그 다음에 아까 여기 눈썹 그렸을 때 했잖아. 근데 내가 깜빡하고 애교살을 안 그렸더라고. 애교살을 한번, 애교살을. 나는 애교 있는 여자다. 나는 애교가 넘친다. 그런 주문을 걸어주면서 약간 메이크업을 해야 된다고. 다음 글리터를 한번 해볼까? 아니 글리터 두 가지가 있는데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두 개 다 바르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두 개 다 발라야지. 이거는 약간 흰기 도는 골드 컬러거든? 이거는 가운데에다가 포인트 주면 되게 예쁠 것 같고, 이거는 약간 코랄 느낌의 이런 펄이야. 두 개 다 예뻐가지고 난 두 개 다 바를 거야. 이렇게 지금 손가락에 묻혀놨잖아. 일단 내가 아까 보여준 이 코랄, 코랄 컬러 있지? 이걸로 눈두덩이에 땅땅땅 땅땅땅 가운데에다가, 그 다음에 이거 안 묻어있는 손가락으로 이렇게 살, 살짝 펴주는 거죠. 그럼 완전 자연스럽고 영롱한 그런 눈매를 만들 수 있다. 그 다음에 아까 이 골드 컬러 이걸로 가운데에다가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안 묻은 손가락으로 살짝 이렇게 펴주는 거지. 진짜 데일리 데일리하게 쓸 수 있다니까. 그리고 이 골드 컬러가 살짝 흰기가 있어가지고 그냥 콧등에 살짝, 코끝에 살짝 이렇게 탁 얹어줘도 <laughs> 하이라이팅 되고 광대도 이렇게 하면 된다 이 말이지. 이제 이 블러셔 쓸 거거든. 근데 블러셔 쓰기에 다른 섀도우가 너무 많이 묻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나는 생각해놓은 게 있지. 이거 나 다이소 퍼프 엄청 잘 쓰거든. 그래서 이거 세로로 이렇게 해가지고 세상에나 크기가 딱 맞네? 크기가 이렇게 딱 맞네. 이걸, 이거를 이렇게 묻혀가지고. 네, 브러쉬가 훨씬 더 그라데이션이 더 자연스럽기는 해. 근데 묻힐 때 좀 이런 브라운이 잘 섞일 것 같아서 난 이 스펀지를 택하기로 했지. 이렇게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진짜 살살살 꼭 해줘야 된다. 살살살. 음, 컬러 예쁜 거 봐라. 약간 딸기 우유 그런 컬러다. 딸기 우유 컬러면은 진짜 부담 없이 막 바를 수 있지. 됐네. 이 팔레트 하나로 화장을 다 끝내기 진짜 쉽지 않은데 대박이다. 그 다음은 이제 lip을 바를 건데 코드 글로 컬러 브랜드에서 A 워터 글램 틴트래. A 워터 글램 틴트. 디비니티, 디비니티라는 컬러고 약간 약간 물먹인 그런 말린 장미? 입에 바르면은 딱 내가 좋아하는 색깔. 이 섀도우 색깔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맞지? 이거 블러셔 색깔이랑 탁탁 예쁘네, 예쁘네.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게다가 이제 또 착색이 또 잘 돼가지고요. <laughs> 이렇게 바로 바르고 바로 이렇게 지우려고 하는데 바로 이렇게 착색되는 포인트. 아무튼 이렇게 섀도우 팔레트 하나로 메이크업을 끝낼 수 있다. 요 말씀이지. 약간 섀도우 팔레트 조합을 못하겠다는 그런 애기들, 아니면은 좀 아 나는 돈이 없어서 섀도우 팔레트로 뭔가를 하나 한 번에 다 끝내고 싶다 하는 애기들, 또 그냥 나는 이제 단, 이게 단품으로 쓰기 너무 귀찮다, 알아서 예쁜 컬러 다 모아줘 라고 하는 애기들, 너무 괜찮은 거야. 내일도 난 이걸 쓰겠어. 그런 애들한테 진짜 난 추천할게. 너무 좋네요. 이거 가격이 이만 팔천 원인데 나는 세일할 때 사가지고 만 구천육백 원에 샀어. 너네들도 올리브영에 가가지고 이 팔레트 세일할 때를 공략해가지고 좀 저렴하게 한번 사보도록 해. 그러면 오늘도 영상이 재밌었다면 다음 영상에도 많이 기대해주길 바래. 안녕!